그 저기 낙지젓 다시 무쳤어.
그래요?
응, 먹어봐.
잘 먹겠습니다.
응, 어서 먹어. 뜨뜻하니. 이거 어, 참, 나 약 먹어야 돼. 어때?
음,
맛있어?
음,
이 깻잎 금방 한 거라 맛있을 거예요. 먹어봐.
음.
밥도 아침에 애들, 아이, 아들 밥은 꼭 엄마는 하는데. 어때요?
맞아. 나 이 맛을 잘 몰라.
왜, 가- 비염 걸려서?
어.
아유, 그거, 그 약 먹고 좀 낫지 않지?
약발이 떨어지면 아파.
어, 그럼 그 약 먹어야지. 그 얘기 하더라고. 일주일 완화되는데 약 더 먹으라고. 그럼,
어우, 나 그냥. 아,
그, 그러면 비염 때문에 이거 호박잎 좀 점심 때문에 해서 먹어야지. 이제 호박 다 들어가면 맛있니?
음. 아, 낙지 너무 크다.
그 잘라야겠다. 네 아버지 그러는데 그 낙지젓이 짠맛이 훨씬 덜하다고 그러더라.
그치? 요번에 사온 새우도 참 맛있다, 진짜.
어, 추젓이라 그래. 가을에는 추젓만큼 좋은 젓갈이 없어. 봄에는 오젓이고.
꽁치.
응, 꽁치 먹어봐. 꽁치도 맛있을게요.
요새 시골 반찬 다 그렇지 뭐. 이까
네, 아우, 씨, 숨을 못 쉬니까
글쎄 말이야. 그 비염이 아유 그거 되게 힘들 것 같아. 힘들면 어떡하냐. 그 약 넣는 거 저기도 최고 주더라고. 이다가 그 약 좀 넣어봐.
늦고 자지.
그 저기 어려울 때마다 그거 넣으라고 하던데.
그럼, 다 하고 있어. 이렇게 딱, 김치 국물에다 딱 밥 비벼가, 저, 뭐야, 낙지젓이랑 이 새우젓에 해먹으면 이 고추 딱 해가지고.
그저 앓지 않는 게 돈 버는 거라는. 그저 앓지 말아야지.
아유, 그럼 그 말, 아, 기가 막힌 말이지 뭐. 말하면 뭐,
그저 앓지 않는 게 돈 버는 거요. 네 아버지 식전에 한다는 얘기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? 밥 먹으면서 용 좀 해. 그래서 왜 그랬더니 나도 이제 나이 먹어가나 보네. 이제 히, 일이 힘에 벅차네 그러대. 그래서 내년부터는 다 조금씩만 하고 하지 마. 그랬더니 그걸 그거 못하면은 밥 먹지 말아야지 그러더만. 작년까지도 그런 얘기 안 했어. 근데 올해 처음 그 얘기 하더라고. 이 추젓이 맛있지?
음,
이 청양고추 넣고 그렇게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무쳤는데 입맛 없을 때 딱 왜 깻잎 안 먹냐? 밥 더 줘?
아, 싫어. 살 빼야지.
살 빼야 돼서. 그래.
잘 먹으시고.
응.